오늘의 차량은 얼마입니까?
1700만 원입니다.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얘도 인기가 요즘 나 몰랐는데 좋아. 키로수가 9만이야. 9만, 94,000. 18년 9월 등록인데 19년식이고 사고 완전 무사고. 이것도 그 아까 내가 뭐 얘기했던 그 법인회사 있잖아. 그 차야. 그 법인회사 차인데 이게 9인승 어반이라는 모델이야. 근데 4륜구동이야. 4륜구동. 그래서 얘는 내가 왜 보여주냐. 차박이고 뭐건 다 할 수 있지. 스타렉스 가장 큰 장점이 뭔 줄 알아? 카니발은 매직 스페이스라는 모델이 있잖아. 그래서 할 때는 다 하지. 얘는 그런 건 아니지만 얘는 말 그대로 진짜 패밀리카야. 우리 아빠가 어렸을 때, 나 어렸을 때 우리 아빠도 그걸 샀거든. 이런 뭐 스타렉스. 근데 얘의 가장 큰 장점이 돌아가는 거 없냐? 돌아가는 게 있는데. 얘의 가장 큰 장점이 내가 이렇게 했지. 9인승에도 불구하고 공간이 넓어. 그리고 요런 좀 가장 큰 단점은 또 이거잖아. 창문. 카니발은 창문이 내려가지만 이때 당시 때 안 내려가잖아. 그래서 이 창문, 쪽창문이라고 하지 일명. 이것도 옵션이야. 옵션. 근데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커. 우리 아빠는 나 초등학교 때 스타렉스랑 이스타나라고 쌍용차 있어. 그걸 탔거든, 15인승. 근데 시골이 내가 문경이잖아. 갈 때마다 타면은 그때는 고속도로가 별로 없어서 엄청 밀렸거든. 굉장히 편했어 진짜. 식구들끼리 모여가고 막. 근데 그 추억이 있어 아직도. 그리고 실내도 한번 타봐. 이게 스타렉스인데 옵션이 좋아. 보통 우리가 스타렉스라고 하면은 일명 승합차라고 하잖아. 승합차. 근데 얘도 승합차는 맞지. 근데 11인승은 limit이 걸려있잖아. limit이 안 걸려있겠지, 9인승이니까. 그리고 운전석은 통풍이 없는데 보조석은 통풍이 있어. 통풍까지. 그리고 에어컨 내비 순정이야. 스타렉스에 이 정도 옵션 있으면 많은 거야. 무엇보다 4륜구동이야. 4륜구동. 4륜구동이 있고 없고가 좋아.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어떤 분은 노지를 가니까. 그리고 9인승이라서 원래 11인승은 여기에도 의자가 있어. 쪼그자. 근데 얘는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만 이렇게 있지. 1단, 2단 이렇게 있고 여기에 이제 컵홀더가 이렇게 있는 거야. 스타렉스가 옛날 것도 이렇게 컵홀더가 여기에 있거든. 이게 편해. 그리고 놀러 갈 때 특히 이런 차 없어. 천장에 이렇게 에어컨 가운데 있거든. 여기 양쪽 끝에 이렇게 있고. 그리고 실내도 공간이 중간 공간이 엄청 넓지. 9인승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 그래서 요거 난 적극 추천해. CC를 넣고 키도 이렇게 두 개 다 있어. 키 두 개야. 요거 나쁘지 않다. 핸들 열선도 있어 여기. 아, 스타렉스 핸들 열선 있으면 끝난 거야 이거 진짜. 키로수도 94,000. 그러니까는 상태가 안 좋을 수가 없어. 그리고 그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 회사에 자체적으로 카센터 있다 그랬잖아. 그래서 안 아껴 그런 걸. 근데 타이어는 이 얼핏 보면 많이 남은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 남은 건 아니야. 옆면은 되게 많이 남았잖아. 근데 가운데 보면은 별로 남질 않았어. 그리고 대신에 디스크는 깨끗해. 브레이크 패드는 앞에 교환하는 걸 추천드려. 한 20%, 25% 밖에 안 남은 것 같아. 뒤 타이어도 많이 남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많이 남은 건 아니야. 타이어.
양쪽 다 똑같이 달았고 브레이크 패드 뒤에도 좀 교환하는 거 추천드려요. 앞뒤로 비슷하게 남았어. 근데 비슷하게 남은 게 좋은 게 골고루 잘 달았다는 얘기거든, 결론적으로. 이 차량 2018년 9월식인데 2019년식이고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4륜 9인승 어반 모델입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고 금액은 1,700만 원입니다. 이 차에 대해 궁금하신 분이 계시면 언제든지 저희 카폴레옹 채널로 전화를 주시거나 문자 주시거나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식이 좋거나 키로수가 많고 적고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사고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저한테 전화 한 번씩만 주십시오. 수출도 같이 하고 특히 특장차는 제가 전문입니다. 저 자부합니다. 자신 있고요. 그러니 전화 한 번씩만 주시면 제가 단돈 5만 원, 10만 원이라도 더 드리겠습니다. 그 이상도 드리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전화를 꼭 한 번씩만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항상 카폴레옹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 살 땐 카폴레옹, 중고차 팔 때도 카폴레옹, 국산차 수입차 특장차 슬로프 걱정 말고 전화줘요 카폴레옹.